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, 편리한 사용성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통화 품질이 개선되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이어폰이 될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스타리 실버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뛰어난 노이즈 리덕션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최상의 음악 경험을 제공합니다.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음질로 주목받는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통화 품질이 뛰어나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일상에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운동할 때도 안정적이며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에 최적입니다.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뛰어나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다양한 스마트 연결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삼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고급 무선 이어폰입니다. 강력한 노이즈 cancelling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갤럭시 기기와의 호환성도 우수합니다.